선호하는 신체 부위가 있나요?
많죠. <laughs>
아니, 부위요.
응?
부위.
부위?
어.
아, 그러니까 가슴, 등.
네?
응? 저는 이제 목 부위를 좋아해요. 손목, 발목, 팔목, 뒷목?
음, 음, 음. 아, 뒷목 잡고 싶어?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거, 그 라인이 뭔가 자주 보게 되더라고.
뭐예요, 지금 이거 인터뷰예요? 네. 음, 맞아, 맞아. 이게 살짝 이 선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뭔가 좀 심쿵한다?
음, 맞아, 맞아.
그 새하얀 목선인데 거기서 이제 또 잔머리 있잖아.
어, 어. 아,
조금 나 있으면은 뭔가 그러지 않아?
잔머리?
어?
평소에 좀 생각해왔던 거 있나요?
제일 먼저 보는 건 저는 솔직히 말해서 눈이에요. 거짓말 못해, 눈은. <laughs> 나 아직도 그걸 믿어.
아,
<laughs>
나는 눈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아니, 나는 코 이쁜 사람이 좋더라.
코?
어, 코 이쁜 사람이 좀 드물거든. 분위기가 있어 보여, 되게.
코, 코에 분위기가 있어 보인다?
음, 음.
난 눈이야.
그래?
난 그 눈이 여러 가지 눈이 있는데 그 살짝 치기가 올라와가지고 알딸딸한 눈빛 알아?
그건 취기가 그냥 올라와서 좋은 거 아니야?
그 눈 옆에 있는 눈밑점 있잖아.
아, 점.
나 이거 너무 좋아.
아, 이거 섹시해.
진짜. 이것도 그렇고 여기 코 옆에 저도 좋아.
어.
나는 어느 정도냐면은 내 친구가 원래 눈 밑에 점이 없었는데 남자가 눈 밑에 점을 찍었거든?
어.
어, 그때부터 매력 있어 보이더라고 얘가.
인정.
그래서 나도 하고 싶었거든? 그러면 제가 바로 영상 한번 찍고 한번 찍어볼게요.
여기 찍게.
음. 안녕하세요, 영순이에요.
<laughs> 왜요?
오빠. <laughs>
근데 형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별로인 것 같아.
그래요? 내가 여사친들이 나한테 그러더라고. 야, 나 여기 점 어때? 뺄까? 하면은 난 놔두라고.
이거에 대해 공감이 가는 게 나도 한때 고민했어. 서인국 씨가 점이 있거든.
그래, 내가 좋아한다니까 그래.
어, 아, 그래서 내가 약간 고민했었어.
나는 여기 코에 있는 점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코에.
여기 눈 밑도 뭔가 매력점?
근데 관상학적으로 코는 복을 의미해서 재물운이 빠져나간다는 뜻이 있더라고.
아, 진짜?
왜 이 소리를 하고 있지, 내가?
손을 볼 거 아니야. 손톱, 매니큐어 이렇게 뭔가 거기서 매력을 좀 느끼고.
아, 난 네일을 안 해도 좋지만 하는 건 좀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.
어.
큐빅 같은 거 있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.
오.
아,
나, 난 그 발목도 좋아. 예, 옛날에 이상하게 내가 어릴 때 발목이 이쁜 사람을 좋아했던 것 같아.
아,
그 발목이 한 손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<laughs> 좋았던 것 같아. 아, 이- 근데 있지 않냐? 발목, 발목 이렇게 딱 닿는 거?
맞아, 맞아. 근데 나는 발목이 이렇게 발목에 액세서리나 문신이 그냥 어?
이거 많아.
이게 왜 여기 있지 하면은 좀 뭔가 심쿵하지 않나?
나, 나는 문신.
그지? 문신?
뭔가 발목에 이제 조그만한 문신이 있으면 심쿵해.
근데 문신은 좀 이제 두려우니까 헤나 같은 거 하고 샌들 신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.
어, 어. 아, 진짜 그 발목 샌들 신는 거 진짜 좋아.
아, 맞아.
해변가에서.
아, 설렌다 막.
어, 그 벌써 설레네.
손목도 좋아하는 것 같아.
아, 손목.
여리여리한 손목? 내가 손이 크잖아.
어, 어.
이렇게 해봐.
그래서 이렇게 한 손에 잡히는 게.
<laughs> 어머. <laughs> 근데 나도 뭔가 이게 손목이 가늘면은 지켜주고 싶고 보호 본능이 이렇게 일으킨달까?
그치 그치 맞아. 사실 한번 할까? 해가지고 너는 팔목 잡아 하면은 괜히 그 팔목 잡았을 때 기분 좋단 말이야.
음. 혹시 여우짓을 이렇게.
<laughs> 아니죠.
<laughs> 아, 여성분께서.
여성분께서 한 거일 수도 있죠.
맞아, 니 맞아. 그거 왜 말하냐?
귀?
니 맨날 찬웅 이렇게 귀 만지잖아.
아, 그거는 찬웅이 귀를 좋아하는 거죠.
<laughs> 그게 더 이상하다.
찬웅이가 살짝 좀 만두귀 느낌? 뭔지 알아?
그냥 만두 아니고?
하지만
진짜 나 심장 소리. 아니 신체 부위긴 하지만 심장 소리 듣는 거 좋아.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듣는 거 좋은 것 같아.
형 병원 한번 가보시.
그냥 좋은데. 왜?
<laughs> 아니 뭐 심장 소리를 좋다고요?
아 진짜로 뭔- 뭔가 내가 됐을 때 더 빨리 뛸 것 같고 그러잖아.
<laughs> 뭐 하트비트예요? <laughs> 음, 자기가 심장 측정기가 된 것 같다.
어 맞아 맞아 맞아.
어, 애플워치가 낫겠다. <laughs>
아, 난 그리고 거기 좋아한다? <laughs> 여자친구 여기. 여자친구가 살찌면은 가장 티나는 부위가 여기거든.
음, 음.
내 얼굴을 못 만지잖아. 여기 만지면은 난 좋아.
여, 여자들은 싫어하지 않아?
살쪘네? 싫어? 싫어요?
개 싫어. 죽여보고 싶어.
죽이고 싶어요? 죽여보세요.
아, 와, 이거 뭔가 능욕당한 느낌인데?
어이. 그러니까 그, 나는 그 재미로 해.
진짜 얼굴 빨개진다.
능욕해주고 싶어. 부끄러워하는 게 좋아. 어, 왜?
이거 공감 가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꼬르륵 소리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왜냐면은 어, 밥 먹어도 되지 않나? <laughs> 같이 밥 먹으러 가자 이런 느낌이니까.
아 같이 밥, 먹- 밥 먹으러 갔으니까 좋다.
아, 밥 먹으러 가자. 어, 밥 먹으러 갔으니까 좋다.
아 배 그 얘기하니까 아 나 이거 아 뱃살 진짜 살짝 집히는 거 좋아. 귀엽지 않냐? 어.
그러니까 근데 여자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는데 남자들은 의외로 이런 게 매력을 많이 느껴요 진짜로.
그래서 나는 내 손이 좀 따뜻하거든.
음.
그래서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걸 좋아하더라고. 따뜻하지.
오, 약손인데?
그치.
<laughs>
근데 난 발도 좋아한다? 난 그 이제 발이 남들이 보기 대부분 힘들잖아. 발은 최대한 숨겨져 있으니까.
응, 그지? 보여줄까?
아니, 치워, 치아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어.
그래가지고 나만 볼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하고
따, 다른 것도 있잖아. 알았어. <laughs> 말해, 말해, 말해. 미안해.
그 빨갛게 달아오른 부분이 있지 않냐? 발 보면? 발 뒤꿈치 쪽인가? 그거 좋지 않냐?
그런데 막 각질이 이렇게 있으면.
좀 씻겨주고 싶지.
오, 장영도. 그럼 내가 뭐가 돼?
나도 용동이랑 비슷한 게 발을 이쁘면 좋아.
음.
<laughs> 발이 이쁘면 뭔가 거기에 있어서 이뻐.
나는 깍지 끼는 걸 좋아한다 했잖아.
음.
발깍지도 좋아.
<laughs> 아니 뭐야 우리.
아니 진짜로 발가락으로 이렇게.
와.
아 저는 그렇습니다.
아 살면서 발깍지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진짜. 아 처음 봤어요. 와.
아, 그리고 요즘 나이 먹으니까 골반이 좋은 것 같다.
너는 나이 먹으니까야?
어.
나는 그냥.
아, 옛날부터 그랬다?
어, 그냥 나의 그 하체가 좋아.
오,
그냥.
진짜 얼굴 빨개졌어.
부끄럽다.
그렇습니다.
나는 스쿼트의 중요성을 못 느꼈거든요.
오, 오, 오.
스쿼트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허벅지의 중요성을 많이 느꼈어.
음.
운동하신 분들이 왜 허벅지를 하시는지 알겠다.
허벅지가 좀 탄탄해 보이는 게 건강해 보이니까 좋지.
건강해 보이고 라인도 달라. 달라져.
맞아요, 맞아요.
힙.
힙? 엉덩이? 엉덩이는 말이 뭐예요? 그 박진영 씨도 좋아하잖아요.
너 어머님이 누구니?
<laughs>
엉덩이는 이게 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딱 볼 수가 있잖아. 운동을 하신 분들은 엉덩이가 어? 쟤가 왜 저기에 있지? 이런 느낌이라니까. 특히 이 허리선, 태가 이쁜 사람은 진짜 너무 좋아요. 이 엉덩이 올라가니까.
음, 아, hip up 되니까 바지 핏이 이쁘지 않아?
어.
그 라인이? 바지 라인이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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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완전 이렇게 돼 있잖아.
아, 눈썹. 일자로 그냥 그려진 눈썹이 제일 좋은 것 같아.
어. 아, 일, 일자로?
어, 일자로 그냥. 너는?
솔직히 말해서 난 눈썹 안 문 줄 알았다? 이게 눈썹의 차이가 스타일이 많이 바뀌더만.
음, 맞아, 맞아.
오늘 섹시한 가겠어 하면서 위로 탁 하고 오늘 약간 청순한 느낌이야 하면서 약간 좀 아래로 가고, 거기에 따라서도 매력이 다양해서 나도 보는 것 같긴 해.
아, 맞아, 맞아. 음, 맞아요.
이거는 키울 수 있는 건데 등에 이게 기립근이 딱 있으면은 고속도로라잖아.
아,
남자든 여자든 이게 있으면 진짜 섹시한 것 같아.
맞-
여기 이거 이거
나도 있나요?
요 정도는 뭐 집 앞 도로 정도.
그러니까 여기 기립근도 진짜 섹시하지.
음. 특히 그 여성분이 이제 크롭티나 셔츠를 입었는데 슬쩍 쓱 보이는 그 여기 빵 있으면은 달라 보인다? 이게 입기가 쉽지가 않거든 진짜.
맞아, 맞아, 맞아. 그 결국은 운동으로 다 만들어질 수 있는 거네.
그지?
팔꿈치 여기 주름 잡는 걸 좀 좋아해. 여기 말랑말랑해서 느낌이 좋잖아.
아, 야, 하지 마.
이게 재밌지 않냐? 이거 아무리 꼬집기 세게 해도 안 아프거든.
와. 개인적으로 공감 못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나 같은 경우는 어깨 선이 있어요. 어깨 그 선 좋은 것 같더라고.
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것도 있고 어깨가 좀 좁으면은 코트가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오기 좋잖아.
어, 어, 네. 아, 쏙 들어가, 이렇게 딱 들어가기. 어.
찬영이는 안 들어오네 여자가.
<laughs>
여기 여자 여기 쇄골이랑 어깨 라인이라 하나? 막 여기 여기 폭 들어간 쇄골에 어깨가 직각이시면은 아 진짜 옷 입을 때도 진짜 예쁘시고 그거 보면은 와 되게 뭔가 이뻐.
음,
우리가 이제 콕 집어서 말하니까 이런 거지. 내 여자친구면은 여자친구가 막 콤플렉스라 생각해도 어? 난 그래서 좋은데? 아 나는 자기야 나는 이래서 이게 콤플렉스야 해도 어? 난 그래서 자기 귀여워.
맞아, 맞아.
그러게 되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맞아, 맞아. 솔직히 신체에 마음에 안 드는 거를 말하는 게 더 어려워.
맞아.
나는 대부분 다 모든 신체가 다 좋아. 오목조목 다 좋지 않나?
오늘 우리가 촬영하는 게 남자들이 선호하는 신체 부위잖아.
음.
이게 아니어도 싫다 막 이런 건 아니야.
거기 부분에서 매력을 더 느낀다는 거지, 그거 없어서 너 아니야, 매력을 못, 못 느껴, 이거는 아니에요.
그치 그치. 맞아 맞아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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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요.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해 보이는 게 좋아요.
맞아요. 남자친구나 아니면은 남자애들이 그런 말 할 거냐, 내가 이런 신체 부위가 좋다.
음,
근데 그걸 무리하게 이성에 맞추려고 막 손목이 가는 사람 좋다 해서 살 빼서 손목이 가늘어 보인다든지, 그거는 건강을 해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일 순위 뭡니까?
음. 어, 맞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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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맞아요.
제일 건강한 사람.
건, 그쵸.
인정.
건강해야죠. 건강해 보이는 게 가장 좋아요.
나는 솔직히 일 위 건강미 넘치는 사람이야, 진짜로.
음, 맞아, 맞아. 너가 그리고 무리해서 살을 빼봤잖아요.
음, 근데 제가 무리해서 살을 빼봤는데 제가 다시 살쪄봤잖아요.
네.
여리여리한 게 좋은 건 만은 아니에요.
음, 음, 맞아요.
건강한 게 제일 좋습니다.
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
좋아요. 티롱티롱 부탁해요. <laughs> 안녕.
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남자들의 좋아하는 신체 부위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봐보겠습니다.
남자들.
<laughs> 안녕.